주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의 아들이시여, 내가 하나님의 백성 이스라엘과 영적 이스라엘인 그리스도인과 나의 조국 대한민국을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주님 다시 오실 때까지 나는 이 길을 가리라. 좁은 문 좁은 길 나의 십자가 지고 나의 가는 이 길 끝에서 나는 주님을 보리라. 영광의 내 주님 나를 맞아주시리. 주님 다시 오실 때까지 나는 일어나 달려가리라. 주의 영광 온 땅 덮을 때 나는 일어나 노래하리. 내 사모하는 주님 온 세상 구주시라. 내 사모하는 주님 영광의 왕이시라. 주님 다시 오실 때까지 나는 일어나 달려가리라. 주의 영광 온 땅 덮을 때 나는 일어나 노래하리.
내 사모하는 주님, 온 세상 구주시라. 내 사모하는 주님, 영광의 왕이시라. 내 사모하는 주님, 온 세상 구주시라. 내 사모하는 주님, 영광의 왕이시라. 영광의 왕이시라.
신앙은 하나님의 약속을 믿는 것입니다. 그 실체는 예수님입니다. 오늘 하루도 하나님의 약속을 붙잡고 승리하기를 소망하면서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겠습니다. 묵상 기도를 드립니다. 여호와의 집, 우리 여호와의 성전, 곧 우리 하나님의 성전뜰에 서 있는 너희여, 여호와를 찬송하라. 여호와는 선하시며 그의 이름이 아름다우니 그의 이름을 찬양하라. 육신은 따뜻한 햇볕으로 돌보시고 영으로는 십자가 그늘 밑에서 쉼을 주시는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의 영원한 언약을 기억하는 사랑하는 성도들이 함께 하나님의 선하심과 아름다우심을 찬양합니다. 여호와께서 내게 주신 은혜를 그 무엇으로 보답할 수는 없지만 하나님을 너무나 사랑하기에 저희의 전부를 드려서 하나님을 예배하기 원합니다. 저희들의 생각과 뜻을 아시는 하나님 아버지, 영광을 받아주시고 또한 사랑하는 자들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따뜻한 손길을 느끼는 시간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저희들이 드리는 이 예배가 아버지께 열납되게 하옵소서. 하나님의 아들이시며 우리의 구원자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원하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이백팔십삼 장 나 속죄함을 받은 후를 부르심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립니다.
사도신경을 고백하심으로 우리의 믿는 바를 하나님께 고백을 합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잠언 십 장 이 절부터 사 절의 말씀입니다. 불의의 재물은 무익하여도 공의는 죽음에서 건지느니라. 여호와께서 의인의 영혼은 주리지 않게 하시나 악인의 소욕은 물리치시느니라. 손을 게으르게 놀리는 자는 가난하게 되고 손이 부지런한 자는 부하게 되느니라. 아멘.
오늘은 잠언 십 장 이 절로 사 절의 말씀을 중심으로 불의한 재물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인간은 어릴 때 부모님의 사랑이나 선생님의 귀여움을 독차지하는 등 소유욕에 빠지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그러면서 성장할수록 부욕이나 명예욕 등에 대한 집착이 커지는 것을 봅니다. 심할 경우 사람들은 불의한 방법을 동원하고 자신의 소유욕을 만족시키고자 합니다. 본문 말씀은 그런 재물의 결국은 무익하고 죄에 이르는 것이라고 말합니다. 불의한 재물의 특성과 그 결국에 대해 오늘 함께 생각해 보고자 합니다. 첫째, 부정하게 획득한 재물입니다. 불의한 재물로 인해 멸망한 사람이 구약 성경에 많이 나오지만 그 중에 대표적인 사람은 아간입니다. 그는 여리고성에서 승리를 거둔 이스라엘이 다시 아이성을 공격할 때 하나님과의 언약을 어기고 아름다운 외투 한 벌과 은 이백 세겔과 금 오십 세겔을 자기의 장막에 감춰 자신뿐만 아니라 온 이스라엘을 싸움에서 패배케 했던 장본인입니다.
그는 물욕에 눈이 어두워 하나님 앞에 바쳐진 물건을 취하여 동족들을 위기에 몰아넣었던 것입니다. 이보다 더 사악하고 무서운 불의의 삯을 받은 사람이 있습니다. 바로 예수님을 인신매매해 은 삼십에 바꾼 가룟 유다입니다. 탐욕으로 인해 신앙과 양심을 저버린 인간의 대명사입니다. 그는 불의한 재물에 대한 죄로 괴로워하다 목을 매 자살하고 말았습니다. 그리스도인은 자신이 경영하는 일 혹은 수입이 하나님의 뜻에 합당한 방법으로 이루어지고 있는지를 점검해 봐야 합니다. 퇴폐업소를 경영한다거나 형제 자매들을 죽음에 이끄는 악한 일에 동참해 얻은 대가는 불의의 삯에 해당됩니다. 둘째, 수고 없이 얻어진 재물입니다. 요사이 사람들은 힘들이지 않고 돈을 버는 방법을 찾는 데 혈안이 되어 있습니다. 부동산 투기, 복권 등 일확천금을 꿈꾸며 도박에 열을 올리기도 합니다. 우리는 수고 없이 순식간에 얻어지는 재물을 불의의 재물로 기억해야 합니다. 셋째는 결국은 죄와 사망입니다. 까뮈의 오해라는 희곡을 보면 인간의 어리석음에 대한 비극이 묘사됩니다. 희곡은 중부 유럽의 황량한 들판을 배경으로 펼쳐집니다. 인생이라는 거친 여정에서 고향을 떠난 아들 장을 기다리며 여인숙을 경영하던 두 모녀가 속에 등장합니다. 그들은 자신에게 행복을 줄 수 있는 것은 오직 돈뿐이라고 생각, 자신의 여인숙으로 찾아오는 외로운 여행자들의 가방을 털기 시작합니다. 모녀는 여행자들에게 마취제를 먹이고 그들을 강물에 던져버리는 범죄를 통해 행복의 문을 열어줄 것이라고 생각했던 돈을 얻기 시작합니다. 모녀가 이런 어처구니 없는 살인을 시작한 뒤 어느 날 고향을 떠났던 아들 장이 어머니와 누이가 어떻게 살고 있는지 궁금해 여행자의 신분을 밝히지 않고 투숙하게 됩니다. 모녀는 귀향의 비밀을 간직한 이 남자를 다른 여행자와 똑같은 수법으로 살해합니다. 후에 가방 속에서 발견된 신분증으로 아들임을 확인한 후, 확인한 뒤 모녀는 경악을 금치 못하고 불행과 비탄을 견디지 못해 죽음을 택합니다. 성경은 재물을 많이 획득하는 것을 죄라고 하지 않습니다. 재물을 어떤 방법으로 획득했으며 어떻게 사용하는가에 따라 불의의 재물인지의 여부를 결정합니다. 성도들은 정당한 방법으로 얻은 재물을 자신만을 위해 쌓아놓는 부자가 아니라 나눔을 통해 풍성하게 채움받는 삶을 살아야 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자비로우시고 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보혈을 통하여 우리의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의 심령 속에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를 사모하게 하시고 살아가게 하시는 것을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하루를 살아가면서 하나님을 기억합니다. 주님께 예배드리기를 소망하여 예배를 드립니다. 하나님 우리를 받아주시고 우리가 우리의 인생의 여정을 살아가는 동안 주님과 동행하며 의롭게 살아갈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특별히 인생을 살아가는데 물질이 필요합니다. 하나님, 필요한 물질을 얻기 위해서 우리가 부정한 방법으로 물질을 취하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어리석은 아간이나 가룟 유다와 같은 저희들 되지 않게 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간절히 바라옵고 원합니다. 또한 우리가 정신적으로나 육체적으로 수고하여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신 물질을 얻게 하여 주시옵소서. 죄의 결국은 사망이라는 사실을 저희가 기억하게 하시고 어리석은 삶 때문에 우리의 육신과 영혼이 사망에 이르지 아니하도록 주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물질은 결코 악이 아닌 줄 압니다. 물질을 어떻게 취득하였고 그 물질을 어떻게 사용했느냐에 따라서 하나님 앞에 평가받는 줄로 믿사오니 우리가 재물을 자신만을 쌓, 위에 쌓아놓은 어리석은 부자와 같이 되지 않게 하여 주시옵시고 주님께서 기뻐하시는 대로 구제와 사람들을 돕는 것으로 사용하여 주로부터 칭찬을 받는 저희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이백육십삼 장 이 세상 험하고를 부르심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립니다.
죽음의 자리에서 생명으로 옮김받은 여러분, 주께서 주신 그 생명을 어떻게 사용하셨습니까? 생명은 신앙의 원천입니다. 성령의 사람다운 인격을 겸비하도록 하십시오. 나의 생명을 허락하신 목적을 따라 사십시오. 주께서 주실 최후의 승리를 확신하고 주님과의 깊은 사귐으로 여러분 속에 참 삶에 대한 의지가 용솟음치기를 기원합니다. 아멘. 찬송가 육백삼십오 장 주기도송을 부르심으로 예배를 마칩니다.
마라나타 주 예수여 어서 오시옵소서. 땅의 모든 끝 모든 족속 주를 찬송하게 하소서. 마라나타 주 예수여 어서 오시옵소서. 모든 열방이 주께 돌아와 춤추며 경배하게 하소서. 우리 주님 다시 오실 길을 만들자. 십자가를 들고 땅끝까지 우린 가리라. 우리 주님 하늘 영광 온 땅 덮을 때 우린 땅 끝에서 주를 맞으리. 마라나타 마라나타 아멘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 마라나타 마라나타 아멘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 마라나타 주 예수여 어서 오시옵소서. 땅의 모든 끝 모든 족속 주를 찬송하게 하소서. 마라나타 주 예수여 어서 오시옵소서. 모든 열방이 주께 돌아와 춤추며 경배하게 하소서. 우리 주님 다시 오실 길을 만들자. 십자가를 들고 땅끝까지 우린 가리라. 우리 주님 하늘 영광 온 땅 덮을 때 우린 땅끝에서 주를 맞으리. 마라나타 마라나타 아멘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 마라나타 마라나타 아멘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 우리 주님 다시 오실 길을 만들자. 십자가를 들고 땅 끝까지 우린 가리라. 우리 주님 하늘 영광 온 땅 덮을 때 우린 땅 끝에서 주를 맞으리. 마라나타 마라나타 아멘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 마라나타 마라나타 아멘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 아멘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